근데 현실을 직시하는 용기가 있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자, 오늘 말씀 십구 절을 한번 봅시다. 십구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시작. 그가 그가 백세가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을 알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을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않고, 이게 바로 현실 직시입니다. 믿음이 약해지지 않은 상태에서 그 상황을 정확하게 아는 것. 분열이 생겨가지고 이 다툼이 있을 때 하나 되게 하기 위해서 딱 끄집어낸 조건이 누구냐? 아브라함이에요. 아브라함의 예시를 봐라 라는 거예요. 근데 그 아브라함의 예시를 딱 보니 아브라함이 어떻게 했냐? 백세가 됐는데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않고, 이게 바로 정확한 현실 직시의 용기입니다. 그러면 이 현실 직시가 있고 난 다음에는 우리가 뭐가 필요하냐? 보이지 않는 약속을 향한 시선, 이게 필요합니다.